하나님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다 일어나세요. 오늘 3.1절이죠. 아름다운 이 강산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름다운 이 강산 가슴에 손을 얹고 나라와 민족을 사랑 우리 예수중심 교단 산하에 있는 전 지구촌의 땅끝에 있는 모든 회원들 정말 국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현 정부 대통령에서 기도해 줘야 합니다. 여야를 따지면 안 됩니다. 너희는 통치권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랬어요. 선장이 올바로 가야만이 배가 안전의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여야를 떠나서 너희는 너희 권력을 잡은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꼭 기도해 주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전쟁 없이 정말 평화롭게 우리 믿음의 선친들이 오늘 설교하겠지만은 눈물로 씨를 뿌려서 세운 나라입니다. 우리 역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 많이 했잖아요. 네. 가슴에 손을 얹고 이 아름다운 강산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찬송을 드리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104년 전에 믿음의 선친들이 독립선언을 낭독하고 엄청난 피를 흘리고 24년 만에 이 나라가 독립됐습니다. 24년 세월 눈물로 기도하는 것을 들으사 이 나라를 해방시켜서 우리가 동해물이 마르고 백두산토록 하나님 보사 우리나라 만만세 했사오니 제발 제발 이 땅에 전쟁 없는 평화 통일의 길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는 나라와 민족에서 지구촌의 명성이 높아지는 나라로 하나님 두 손 들고 이 나라 처처에서 주의 이름을 높이고 있지 않습니까? 절대 전쟁 없는 평화 통일, 동독과 서독이 하나 된 것처럼 또 지진 없는 나라, 세계 하나님을 제일 잘 섬기는 나라, 제일 살기 좋은 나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라라고 만천하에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고 현 대통령과 현 정부를 주님 사로잡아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올바로 이끌 수 있도록 그네들의 지혜와 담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나라가 다시는 어려움 당하지 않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 참여한 전국 전 지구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정말 애국열사처럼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애통하며 기도하여 이 아름다운 강산을 후손들에 넘겨주는데 주춧돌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옵고 이 예수님 교단을 통하여 이 나라 이 민족과 나라 지구촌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소리로 가득하게 하시고 인류를 대탈출시키는 귀하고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더라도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으시고 이 대한민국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 같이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애국가를 부르겠어요. 우리 믿음의 선친들에게 기도송이었었어요.